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1일부터 2일 양일에 걸쳐 유별난 엔터테인먼트 첫 워크샵이 있었는데요. 지훈 대표님의 계획과 노이사님의 진행 아래 여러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며 직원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 진행된 유별난 제1회 사내 릴스 대회에서 무려 조회수 100만을 기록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노지훈이 간다 유튜브 채널에서 그 과정들을 낱낱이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8방을 넘은 고방미음 지훈님이 8월 5일 라디오 special DJ로 변신했습니다.
구방! 우와.
어이없는 해외 토픽부터 청취자와의 궁금한 이야기, 연기와 라이브 노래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오? 와우.
TV뿐 아니라 라디오에서도 종횡무진할 노지훈님을 기대해보겠습니다.